이거 재밌겠는걸?
넌 재밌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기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나는 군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없어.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싸움이 시작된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나는 군단이다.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 저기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하고 싶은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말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답이 필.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말해봐. 뭐지?
그렇겐 못해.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싸움이 시작된다. 어서 말. 여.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군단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처했어.
난 개.
그렇
하는 거 아니 안 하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하고 싶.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그렇긴 못해.
동화오라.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뭔가
하고 있습니다.
우 무서워라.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에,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진화 완료.
흥분되는데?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아마도
여기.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뭔가 진화가 끝난 것 같습니다.
아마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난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진화 완료.
못해. 흥분되는데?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거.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뭔가 준비가 좀 끝난 것 같은데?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에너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저그가 변이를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난 계속 찾아나가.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뭔가 진화가 끝난 것 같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하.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못해.
못하는 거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제대로 된 건가? 동맹이 공격받고
이제 동화 오라를
동맹이 지금
있습니다.
사용할 수
위험해.
위험합니다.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음, 무서워라. 그렇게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거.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예?
미라, 말조 동맹
정원치
기지가 지금
기지가 위험합니다.
생물의 로브를 치고 네제곱을 해가지고 12,800을 좀 빼주면 그렇지.
위험맹이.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막.
그렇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저그가 원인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제 이야기.
어서 말해. 난 계속.
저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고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그렇게 못해.
못하는 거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처럼 적 냄새를 맡았어. 동맹이 지금 위험해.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동맹 기지가
기지가 지금 위험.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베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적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어둠 속에 은폐하고 있다.
그렇겐 못해.
거 아니.
익숙한 행위로군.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럼
거 동맹이 기지가 위험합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군 그렇게 적 냄새를 맡았어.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광물이 부족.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지금 위험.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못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네 소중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어서 말. 말해라.
기지가 지금 위험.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동맹이 아군 저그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맨날 싸?
어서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렇겐 못해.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맨날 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대군주를 먼저 생성하십시오.
뭘?
그렇겐 못해. 동맹이 지금 위험해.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시켜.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렇겐 못해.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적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에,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오, 무서워라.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놈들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겐 못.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가서 도와줘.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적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라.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못해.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보급품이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지금 위험해. 그렇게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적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오, 무서워라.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를 위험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가서 도와줘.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못하고.
아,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그렇게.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무서워. 그렇긴.
난 계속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
여 어서 말해.
기지가 지금 위험해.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어서 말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그렇게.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지금 위험해. 그렇게 못.
말해라. 말해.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무서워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기지가 지금 위험해. 가서 도와줘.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저놈들이 기지를 맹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여왕.
네 소중한 바닥났나 봐. 그럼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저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그렇게 못. 기지가 지금 위험해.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의
동맹 기지가 위험해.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
그렇게.
동맹 기지가 위험하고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오, 무서워라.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그럼 못 위험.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하고 싶은 말이라도.
놈들이 공격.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네가 이겼어.